참 예수님 반갑습니다. 우리 다볼사이버 성경대학 학생들 드디어 모세 오경 5권의 책 중에 마지막 책인 신명기 들어갑니다. 창세기는 창조에 관련된 이야기, 신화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죠. 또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의 이야기도 창세기에 들어갑니다. 그다음 탈출기는 이제 주인공이 바뀌죠. 모세로. 창세기는 아브라함이 주인공이었다면 탈출기부터는 모세가 주인공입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출해낸 탈출기. 레위기는 사제들의 제사 드리는 축제에 관련된 내용이 레위기에 들어가 있죠. 민수기는 민족들의 수를 세고 어떻게 행군을 해야 되는가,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는 게 민수기입니다. 자, 이제 신명기는 그럼 도대체 뭐냐? 신명기. 이 신자가 신신당부한다. 내가 정말 다시 강조하고 또 강조한다. 그런 의미로 신자입니다. 신명, 계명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이거는 모세의 마지막 유언이기도 합니다. 이제 모압 땅에서 요르단강 건너가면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는 모세의 마지막 유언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 성서를 읽어나가면 훨씬 성서가 쉽게 마음에 와 닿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명기 1장, 모세가 설교한 곳과 때. 이것은 모세가 요르단 건너편 아라바에 있는 광야에서 온 이스라엘에게 한 말이다. 유언이다 이거죠. 아라바는 숩을 마주보고 파란과 토펠, 라반, 하체롯, 디자합 사이에 있다. 호렙에서 세이르산 길을 따라 카데스 바르네아에 이르기까지는 11하루가 걸렸다. 아, 11하루밖에 안 걸리는 길이에요. 사실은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까지 보름이면은 충분히 가는 땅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보름이면 들어갈 수 있는 거를 40년을 또 돌아다닙니다. 왜냐하면 하느님한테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느님한테 하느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40년째 되던 해 11달 초하룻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유언일 수밖에 없는 거죠. 11월 1일이니까 11대짤 초하루. 우리하고는 좀 달이 좀 개념이 다릅니다. 요때는. 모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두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그들에게 일렀다. 주님, 하느님이 모세에게 말한 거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기해 주는 거죠. 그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족의 임금 시혼을 쳐부수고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 사는 바산 임금 옥을 쳐부순 다음이었다. 어느 정도 이제 이방 민족들을 이렇게 치고 이제 지나가는 거죠. 모세는 요르단 건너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다. 이 모압 땅은 참 아주 숲이 우거지고 초목이 아주 좋은 땅이에요. 호렙을 떠나라는 명령을 받다. 주 우리 하느님께서 호렙에서 우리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산악에 오랫동안 머물렀다. 이제 발길을 돌려 떠나라. 아모리족의 산악지방, 그리고 그 부근의 모든 지역, 곧 아라바, 산악지방, 평원지대, 네겝, 해안지대로 가거라. 해안, 지중해가 이스라엘에 붙어 있어요. 지중해가. 그러니까 해안이라는 얘기도 여기 많이 나오는 거죠. 가나안족의 땅, 그리고 레바논과 큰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거라. 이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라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의 이란, 이라크 지역까지 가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땅을 하느님께서는 약속을 한 거죠. 그리고 비옥한 땅. 나자렛 거기 가보면은요, 정말 비옥한 걸 느껴요. 정말 비옥한 땅이에요. 보아라, 내가 너희 앞에 저 땅을 내놓았다. 가서 주님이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그 후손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을 차지하여라. 하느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이제 선물로 주는 거죠. 모세가 우두머리들을 세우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나 혼자서는 너희를 떠맡을 수 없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를 불어나게 하셔서 너희가 오늘 하늘의 별처럼 많아진 것이다. 이제 모세가 웬만한 건 다 결정했는데 장인 이드로가 이 사람아, 이 자네가 이 많은 사건들을 다 재판을 어떻게 하나, 대표들을 모아라. 그래서 지금 대표를 대신 해줄, 모세 대신 판결을 내려줄 판관들을 뽑는 얘기입니다. 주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너희를 1000배나 더 많게 하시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기를 빈다. 그렇지만 나 혼자서 어떻게 너희의 무거운 짐과 너희 송사를 다 떠맡을 수 있겠느냐. 너희는 지파별로 지혜롭고 슬기로우며 지식을 갖춘 사람들을 뽑아라. 그러면 내가 그들을 너희의 우두머리로 세우겠다. 그러자 너희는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나에게 대답하였다. 그래서 나는 너희 지파들의 우두머리들, 곧 지혜롭고 지식을 갖춘 사람들을 데려다가 너희의 우두머리로 내세워 그들을 각 지파의 천인대장, 백인대장, 50인대장, 10인대장으로 그리고 관리로 삼았다. 이 천인대장은 지금 정도로 보면은 사령관 정도로 보면 돼요. 천인대장은, 백인대장은 대대장 정도 보면 돼요. 대대장. 50인대장은 중대장 정도 보면 됩니다. 10인대장은 소대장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또한 그때 나는 너희에게 판관들에게 명령하였다. 너희 동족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잘 듣고 의롭고 재판하여라. 동족뿐 아니라 동족과 이방인 사이에도 그렇게 하여라. 너희는 재판할 때 한쪽을 편들어서는 안 된다.
이게 구약시대의 재판은 굉장히 공정해야 된다고. 지금도 사실은 재판이 공정하지 못하죠. 우리 눈에 봐도 아주 판사들이나 검사들이 불공정한 게 눈에 보이죠. 구약시대도 그랬나 봐요. 낮은 자의 말이나 높은 자의 말이나 똑같이 들어주어라. 재판은 하느님께 속한 것이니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너희가 감당하기 힘든 송사는 나에게 가져오너라. 내가 그것을 들어주겠다. 그때 나는 이렇게 너희가 해야 할 모든 일을 명령하였다. 가나안 정찰과 백성의 불평. 우리는 주 우리 하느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호렙을 떠나 너희가 본 저 크고 무서운 광야를 가로질러 아모리족의 산악지방 길을 따라 카데스 바르네아에 이르렀다. 거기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주 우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족의 산악지방에 이르렀다. 보라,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 앞에 저 땅을 내놓으셨다. 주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여라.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내지도 마라. 그러나 너희는 모두 나에게 가까이 와서 말하였다. 우리보다 앞서 사람들을 보내어 저 땅을 정찰한 다음 우리가 올라가야 할 길과 들어가야 할 성읍들에 관하여 보고하게 합시다. 나는 그 말이 좋게 들려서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사람을 뽑았다. 그들은 발길을 돌려 산악지방으로 올라가서 에스콜 골짜기까지 가며 그 땅을 정탐하였다. 그들은 그 땅에서 난 열매를 딱 가지고 우리에게 내려와서 주 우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저 땅은 좋습니다 하고 보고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올라가려 하지 않고 오히려 주 너희 하느님의 분부를 거역하였다. 올라갔어야 되는데 올라가지 않은 거야. 그러면서 너희는 천막 안에서 불평하며 말하였다. 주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셔서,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을 그 이집트에서 10가지 기적을 일으키면서 그 힘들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를 했는데 그걸 믿지를 못한 거죠. 그래갖고 이 엉뚱한 소리를 해요. 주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셔서 아모리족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시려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셨구나. 우리가 어디로 올라가야 한단 말인가? 우리의 형제들이 그곳 백성은 우리보다 우람하고 키도 크다. 성읍들은 클 뿐더러 하늘까지 닿는 요새로 되어 있다. 우리는 또 거기에서 아낙인들까지 보았다. 아낙인은 거인족 얘기하는 거예요. 아낙인들까지 보았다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하지 않았는가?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들을 무서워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마라. 너희 앞에 서서 가시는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너희가 보는 앞에서 이집트에서 하신 것과 똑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실 것이다.
너희는 마치 사람이 제 아들을 업고 다니듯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가 이곳에 다다를 때까지 걸어온 그 모든 길에서 줄곧 너희를 업고 다니시는 것을 광야에서 보았는데 그 광야에서도 그렇게 싸워주셨다. 그런데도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믿지 않았다. 믿지 않은 거죠. 우리하고 똑같아요. 어떤 날은 하느님이 있는 것 같고 어떤 날은 하느님이 계신 것 같고 하느님은 나를 힘들 때 업고 다니시고 그랬는데 얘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안가를 걸어가는데 어렸을 때 좋았을 때 발자국 네 발자국이었는데 자기가 가장 힘들 때는 발자국이 두 개밖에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예수님한테 따졌다. 내가 참 힘들 때 당신 어디 계셨느냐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때 내가 너를 업고 가갖고 네 발자국이 없는 거라고. 우리도 힘들고 어려울 때 하느님이 옆에 더 계셔 주신다는 거, 그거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돼요. 그런데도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믿지 않았다. 너희가 천막을 칠 곳을 찾아주시려고 또 너희가 갈 길을 보여주시려고 밤에는 불 속에서 낮에는 구름 속에서 앞장서 가시는 주님을 너희는 믿지 않았다. 믿지 않는 게 큰 문제인 거죠. 주님께서 진노하셔 이스라엘을 벌하시다. 주님께서는 너희가 하는 소리를 듣고 진노하셔 이렇게 맹세하셨다. 이 악한 세대, 이 사람들 가운데서는 아무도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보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제 40년 동안 떠돌아다니면은 20살 이상에서부터 민수기 숫자를 셌는데 그 숫자 센 사람들은 다 죽는 거죠. 그러나 여푼네의 아들 칼렙만은 그 땅을 볼 것이다. 그는 주님을 충실히 따랐으므로 나는 그가 밟은 땅을 그와 그의 아들들에게 주겠다. 주님께서는 너희 때문에 나에게도 화를 내시면서 말씀하셨다. 너 또한 그곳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모세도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백성들 때문에. 너의 시중을 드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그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가 바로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해줄 사람이니 너는 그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어라. 그리고 적의 약탈물이 되리라고 너희가 말한 너희 어린아이들과 아직 좋고 나쁜 것을 구별할 줄 모르는 너희 자식들도 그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세대 사람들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내가 그들에게 그 땅을 주어 그들이 차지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발길을 돌려 갈대바다 길을 따라 광야로 떠나라. 다시 돌아가라는 거죠. 너희들은 들어갈 자격이 없다는 거죠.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느님이 업고 다녔는데 그거를 믿지 않고 우리를 여기서 데려다가 죽이려고 우리를 하느냐고 불평불만하는 그 사람들을 가나안 땅을 차지할 자격이 없다고 하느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너희는 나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주 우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 싸우겠습니다. 너희는 저마다 무기를 들고 산악지방으로 올라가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내가 너희 가운데에 없을 것이니 너희는 올라가지도 말고 싸우지도 마라. 끝까지 말 안 듣는 거지. 그래야 너희가 적 앞에서 패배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렇게 너희에게 일렀지만 너희는 듣지 않았다. 너희는 주님의 분부를 거역하고 주제넘게 산악지방으로 올라갔다. 그러자 그 산악지방에 살던 아모리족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처럼 달려들어 너희를 내몰았다. 예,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이 벌떼라고 그러는데 여기도 벌떼가 나오네. 벌떼처럼 달려들어 너희를 내몰았다. 그들은 세이르에서 호르마까지 뒤쫓아가며 너희를 쳤다. 너희는 돌아와 주님 앞에서 울었지만 주님께서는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않으시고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도 않으셨다. 그래서 너희가 그렇게 오랫동안 카데스에 머물렀던 것이다. 두 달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40년 동안 떠돌아다니는 것은 하느님에 대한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그 벌로 그렇게 40년을 떠돌아다녔다라는 설명을 신명기 신신당부하는 계명 신명기 첫 장에 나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신명기는 계속 읽어나가면은 종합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창세기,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의 종합편. 모세의 마지막 유언이니까 종합편으로 읽으면 될 거니까 신명기는 훨씬 쉽게 읽혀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